교회도 이제 다른 목사님에게 이제 넘겨드리고, 이제 뭐 돈이 있나요? 그래서 500에 40만 원짜리 월세를 급히 얻어가지고 부천역에 이제 뭐 교회 짐, 왜냐면 원래 집이 충주의 사택이 이제 전원주택으로 해가지고 한 1100평에 200평 떠가지고 전원 통나무 주택으로 이렇게 집을 33평을 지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살게 놓으라고 했는데 이제 하나님의 뜻은 또 달라서 이제 의정부에서 개척을 하면서부터 교회에서 이제 셋방살이 아닌 셋방살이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런 칼바람 속에서 좋은 집 놔두고 왜 이렇게 칼바람을 맞아야 되는지 아내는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고, 그런 가정 속에서 부천에서도 셋방살이 하는 그 가중에 갑자기 몸이 아파서 병원을 갔더니 담관암이 췌장암하고 똑같이 담즙을 이거 하는 그건데, 그거를 갔을 때 이미 말기여서 돼서 시한부 3개월에서 6개월밖에 못 산다고 병원에서 이렇게 사형 선고를 내렸습니다. 근데 하나도 두렵지 않았던 것은 하나님은 고치시는 분이니까 고쳐주겠지라고 그냥 말았는데, 그래서 한 7개월 동안 투병을 할 때 암 환자 같지가 않았어요. 오신 분들이 전부 다 할렐루야를 외쳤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고쳐주셨다고. 너무나 말짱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주치의는 뭐라고 그러느냐, 이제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호스피스 병동으로 가라. 그렇게 병원을 갈 때마다 그렇게 말씀을 해서 하는데 아내와 저는 뭐라고 그랬느냐, 주님 나라 갈 때 병원에 오겠습니다. 근데 아내는 또 왜 그랬느냐, 목사님하고 떨어지기 싫어서, 영원히 떨어져야 되는데 이 땅에서 목사님과 떨어지기 싫어서 잠시라도 더 있고 싶어서 병원에 호스피스 병동으로 안 가겠대. 근데 하나님은 얼마나 정확하시냐면 그 아내가 응급실 죽을 때 되면은 병원에 와서 오겠습니다라고 했잖아요. 죽을 때가 딱 이 땅을 떠날 때가 되니까 입원을 한 거예요. 근데 입원실이 없어요. 입원실이 없어서 응급실에서 주님 나라를 갔어요. 말대로, 말대로. 근데 아내는 이 땅의 소망보다도 하나님의 나라를 더 소망을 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저도 이제 그때부터 저도 굉장히 포부가 있었고, 부흥사면 부흥사로, 목회면 목회로, 하여튼 모든 좀 열정을 좀 내서 좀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야망도 가지고 있었었는데, 아내를 그렇게 보내고 나니까 아, 모든 것이 성경의 전도서의 말처럼 헛되고 헛되고 헛되는구나.
그래서 이제 기도가 바꿔집니다. 어떤 기도냐? 하나님, 저 내일 데려가실지 모레 데려가실지 저는 모릅니다. 내게 주어진 시간은 나는 알 수가 없는데 저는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예수 그리스도만 전하다가 주님 나라 가겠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하다가 주님 나라 가겠습니다라고 주님 앞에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저는 드릴 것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몸을 주님 앞에 산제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다 드리니까 욕심이 없어져 버렸어요. 욕심이 없어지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더 많은 은혜를 주시는데, 저도 이제 뭐 성경을 그렇게 많이는 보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성령께서 많은 거를 조명을 해줬어요. 그래서 전에는 이제 문자적인 거, 우리가 그 지하수를 파게 되면 분명히 한 30m를 들어가면 물이 나와요. 30m를 파면 물이 나옵니다. 이거를 건수라고 그래요. 건수는 먹을 수가 없어요. 식수로 사용할 수가 없고, 이제 뭐 논이라든지 밭이라든지 이런 걸로밖에 쓸 수가 없는 게 30m가 들어가면 건수가 나오고, 거기에서 한 150m 암반을 뚫어서 들어가야만이 이제 우리가 먹는 이제 식수가 될 수가 있는 것처럼, 전에는 말씀을 봐도 뭐가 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서 아, 말씀 속에 감춰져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조금씩 조금씩 저에게 조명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부흥회를 이번에 익산도 갔을 때도 이 말씀을 또 전했어요. 전했는 게, 우리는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라고 하는데, 그런데 진정한 사랑을 모른단 말이죠. 몰라요. 오늘 로마서를 보니까 13장 10절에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 속에 감춰져 있는 게 엄청난 건데, 어떤 거냐면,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기 전에는 마귀의 자녀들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마귀의 성품을 가지고 있었는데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단 말이죠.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고 하는 것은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를 주시느냐면 하나님의 자체가, 하나님의 속성 자체가 사랑이셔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요한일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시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을 때, 마귀의 자녀로 있을 때는 마귀의 성품을 우리가 소유했지만, 우리가 십자가 그 사건을 통해서, 그 대속의 은혜의 사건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바꿔졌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를 주셨느냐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랑을 달라고 달라고 할 필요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에도 예수님은 그렇게 말해요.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응? 하나가 되기를, 하나 되는 복음, 하나가 되게끔 우리 주님은 말씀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도 포도나무 가지를 통해서도 하나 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은 바 되었는데, 자, 우리가 운전면허를 땁니다. 운전면허를 따는데 운전면허를 따가지고 쓰지 않고 장롱에 보관하면 장롱면허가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운전면허증을 땀과 동시에 열심히 차를 박든지 안 박든지 사고를 내든지 안 내든지 열심히 끌고 다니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제 베스트 드라이버가 되는 거예요. 운전을 잘할 수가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졌는데 우리는 그 사랑을 사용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하는 것은 전부 다 죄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으로 행하지 않은 것은 다 죄다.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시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음받았어요. 마귀의 성품을 갖고 있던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꿔졌단 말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5장 8복 중에 6절에 보면은 어떤 게 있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라고 하는 8복 중에 긍휼의 복이 있어요. 하나님은 그래서 속성이 뭐다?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다. 우리가 저도 이제 이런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할 때는 목사잖아요. 목사인데 말은 사랑을 얘기하는데 행동은 사랑으로 하지 않아요. 옛사람. 그러니까 아직도 옛날에 내가 있단 말이죠. 분명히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살았다고 분명히 갈라디아서에는 고백을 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옛사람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힐 때, 못 박혀 죽으실 때 우리의 옛사람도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만이, 죽었어요. 죽어야만이 아니라 죽었단 말이죠. 죽어서 죽었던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부활 생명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부활절날 그런 말은 예수 부활 내 부활 그러잖아요. 예수 부활 내 부활 그 얘기하는 거예요. 나도 죽었기 때문에 주님 부활할 때 나도 부활했기 때문에 예수 부활 내 부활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부활 생명을 누가 주셨느냐? 주님이 주셨어요. 주님이 주셨기 때문에 은도 금도 주님 것이요 생명마저도 주님 것이다 라는 거죠.
이미 나는 죽어버렸기 때문에 죄로 주님만 죽으신 것이 아니라 나도 그 십자가에 나도 못 박혀 죽어버렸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저도 이제 그거를 깨닫지 못할 때는 이 말씀을 전부 다 어디에다 적용을 했느냐? 우리의 삶, 육에다가 적용을 했어요. 우리 육체에다가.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서 깨닫게 해주시니까 이 말씀이 육에다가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에 맞춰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 3서에 뭐라고, 3서 2절에 뭐라고 썼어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성경은 우리의 영혼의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은 우리의 육에 관심이 없어요. 우리의 영혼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육체의 생각은 뭐다? 육의 생각은 사망이라죠. 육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육에다가 관심이 있겠어요? 그런데 육에 관심이 아주 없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꿔지면 겉사람도 바꿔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해요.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마다 새 것이 된다. 그러니까 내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꾸 새롭게 되면 내 겉사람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셔요. 야, 저 사람이 은혜를 받으니까 얼굴이 광채가 난다. 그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속사람이 바꿔지니까 겉사람이 변화가 오는 거예요. 망나니 같은 삶을 살았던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속사람이 바꿔지니까 온순해지고 유순해지는 사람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뭘로 바꿔주려고 하느냐? 우리의 속사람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자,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것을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율법의 완성이다. 자, 토라, 모세, 오경, 창출, 레, 민, 신, 이 다섯 권의 성경을 이제 이거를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율법이라고 하는 이것을 사랑을 함으로써 다 완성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원장 목사님, 모세 오경을 다 지키는 게 쉬워요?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는 게 사랑을 베푸는 게 쉬워요? 당연히 우리는 사랑을 베푸는 게 쉬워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줬다니까요. 부어줬는데 우리는 그것을 활용할 줄을 몰라요. 자, 처음에 전도하는 사람들이 전도를 처음에 하라고 하면 잘하나요? 못하잖아요. 그런데 자꾸 전도를 하다 보면은 요령